다음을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한 번 읽겠습니다.
4번. 왜 그래요? 뭐 잃어버렸어요?
제 가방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.
5번.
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식당에 사람이 많네요.
그러네요. 밥 먹으려면 한참 기다려야겠어요.
6번. 수미 씨, 면접 시험은 어땠어요? 잘 본 것 같아요?
잘할 수 있었는데 떨려서 잘 못 본 것 같아요.
7번.
수미 씨, 다음 주까지 교환학생 신청 기간이라던데 신청할 거예요?
그래요? 어떻게 알았어요?
8번.
저 화장품을 주문했었는데요. 제가 주문한 제품과 다른 게 와서요.
아, 죄송합니다, 고객님. 물건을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주문하신 제품으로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.